예쁜 사람은 마냥 행복할까? 겉모습이 예쁘고 잘생겼다고 해서 주위에 사람들이 많은 것은 아닙니다. 누구든 좋은 회사에 다니면 더 인기가 많지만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것만도 아닙니다. 남자들이 생각하는 배우자 1순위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예상대로 상대방의 외모라고 합니다. 10대도, 20대도, 40대도, 그리고 심지어 80대까지도요. 그러나 영화의 대사처럼 멋이 중한디. 맞습니다. 외모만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결국 배우자를 선택할 때 우리는 남들이 보기에 좋은 사람이 아닌 나와 맞는 사람이 더 중요합니다. 특히 부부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잘생겼다, 예쁘다가 아니라 나와 잘 맞느냐, 그렇지 않느냐인 것입니다. 가장 싫어하는 아내상과 엄마상을 설문조사해 보았습니다. 1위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기분 나쁘게 말하는 사람이 1순위였습니다. 상대방이 기분 나쁜 말을 서슴없이 해놓고 자기는 틀린 말은 안 한다고 주장하거나 주로 상대방에게 명령이나 지시를 하면서 자신의 성격이 원래 그렇다고 당당히 말합니다. 그런데 그런 말들을 하는 사람은 과거 자신이 온전하게 성과를 내지 못했을 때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험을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자신만의 셀프텔러가 있다고 합니다. 셀프텔러는 어떤 상황에서 자기 자신에게 말을 거는 또 다른 자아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긴급한 상황, 특히 안 좋은 사건이나 사고가 났을 때 그럼 그렇지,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잘 되는 게 이상하다 했어 라고 하는 셀프텔러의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래, 이만해서 다행이다, 더 잘 되려고 그런 거겠지 라고 하는 셀프텔러의 사람이 있습니다. 후자가 더 좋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그리고 이러한 셀프텔러는 어릴 때부터 부모가 아이에게 해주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성적이 잘 나온 자녀를 보며 그래, 성적이 잘 나와서 너 기분 진짜 좋겠다 라고 해주는 인정하고 공감해주는 대화 방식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셀프텔러는 어디에서 올까요? 우리에게 말을 해주는 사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하네요. 비언어를 쓰면서 공감해주는 말, 즉 괜찮니? 괜찮아. 걱정 마. 그래, 엄마도 사랑한다. 아빠도 사랑한다. 그리고 아이에게 넌 이 힘든 시간을 통해 좌절하고 슬플 수 있겠지. 그렇지만 네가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 사람인가를 확인하는 기회를 주었어. 넌 우리에게 정말 소중한 존재야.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라고 마무리하며 말해준다면 셀프텔러는 긍정적으로 성장한다고 합니다. 누구든 어렵고 힘든 시간 자체보다 정작 힘들 때 위로받지 못하는 것이 더 큰 상처로 남습니다. 아이가 사건 사고를 겪을 때 어떤 셀프텔러를 길러줄 수 있을까요? 부모가 아이를 비난하고 혼을 낸다면 스스로를 책망하고 혼날까봐 말을 안 하게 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그 아이는 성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옆에 있는 남편은 나이가 들수록 아이가 되고 옹졸해지고 동굴로 들어가 버립니다. 여자들뿐 아니라 남자분들도 공감할 겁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보통 남자들이 어릴 때 하고 싶었던 것을 많이 해봤다면 상대적으로 잘 삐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기가 해야 됐던 것만을 하고 하고 싶었던 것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모르거나 못하게 됩니다. 자존심 센 사람, 남한테 피해주기 싫어하는 사람, 자신의 이미지를 강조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부분이 더 심하다고 합니다. 위와 같은 것을 포함해 우울증을 극복하기 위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중 첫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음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살면서 착각을 하는데 본인이 계속 잘 나갈 것, 그리고 힘든 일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잘 나가는 사람이 없기에 거만할 필요도 없고 반대로 계속해서 슬퍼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보통 다른 사람이 잘 되면 인정하지 않고 그들이 못하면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 남이 아닌 나에 대한 감정이라고 합니다. 나를 사랑하지 못하면 남을 인정하지 못합니다. 코로나19 이후 많은 사람들이 이전에는 잘 나갔으나 지금은 그렇지 못한 경우가 발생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뭔가 잘 되지 못할 때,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누군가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본다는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부모님이 됐든 친구가 됐든 자매가 됐든 형제가 됐든 그것을 기억해야 하고 자녀가 있다면 그러한 마음을 아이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요즘 같은 100세 시대에 수면 시간인 3분의 1을 제외하더라도 앞으로 70년 또는 50년, 30년 전으로 인생이 남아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시간이 소중하다는 것과 시간을 바꿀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소중한 시간에 우리는 나 자신과의 사이를 좋은 관계로 유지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에게도 알려주어야 하고요. 부부싸움은 아이에게는 전쟁이 일어나는 것과 동일한 심리적 상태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는 셀프텔러와의 관계를 악화시킵니다. 부모에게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면 성인이 되어서도 어른아이가 되어버리고 이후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서 관계에 대한 무서움, 두려움으로 드러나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굳어버린, 힘들어하는 나 자신의 아이가 있다면 찾아가서 안아주며 말해주세요. 이제 괜찮아 라고. 그때부터가 진정으로 성장하고 행복한 시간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